존경하는 의왕 시민 여러분, 저 기길운 의왕시장에 출마하였습니다. 저는 의왕시의회 오 대, 육 대, 칠 대 시의원 삼 선을 하였고 육 대, 칠 대 후반기 의장을 두 번 역임했습니다. 십이 년의 의정 경험을 토대로 의왕시 브랜드 가치와 시민 행복지수를 높이고자 합니다. 저 기길운 행복지수 으뜸을 위해 다음과 같은 일곱 가지의 공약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지 행복지수 up 공약입니다. 백운밸리 종합병원 임기 내 유치하겠습니다. 기길운의 일 호 공약입니다. 종합병원과 관내 백사십팔 개 의원 연계 의료 시스템 구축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제이의 감염병 의료 대응 기반 구축하겠습니다. 일자리 행복지수 up 공약입니다. 바이오기업, 디지털 기업 등 엠지세대 청년기업 백 개 이상 유치하여 양질의 청년 일자리 천 개 이상 창출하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한 사회적 기업 창업 지원하겠습니다. 여가 행복지수 up 공약입니다. 개발 제한 구역의 국공유지 삼십 개소에 시민 휴식을 위한 산림욕장, 소공원, 산책로 조성하겠습니다. 레솔레파크와 백운호수, 발화산 휴양림 등과 연계한 고품질 시민 휴식의 서비스 제공하겠습니다. 교통 행복지수 up 공약입니다. 의왕역 지티엑스-C 정차 유치하겠습니다. 상습 정체구역인 백운로 사 차선을 육 차선으로 확장하겠습니다. 경수대로의 모락로 사거리, 기업은행 사거리, 지하차도 사 차선으로 건설하겠습니다. 교육 행복지수 up 공약입니다. 초중고 교육경비 예산 임기 내 두 배 증액하겠습니다. 청소년 및 청년 전용 공간 네 개소 신설하겠습니다. 문화행복지수 up 공약입니다. 천석 규모 문화공연장 갖춘 의왕 시민회관 준공하겠습니다. 내손동 예비군 훈련장 및 군부대 이전 부지에 시민 문화체육시설 조성하겠습니다. 민원행복지수 up 공약입니다. 행정의 일관성과 공정성을 심사 평가하는 민간 주도의 의왕시정 청년위원회 구성하겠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행정민원을 전담하는 부서에 민간 전문가 배치하여 서비스 품질 제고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깨끗한 시정을 만들어 시민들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의왕 시민의 행복지수를 높여 행복지수 일 위인 대한민국 중심도시로 발전하는 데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저 기길운은 의왕시의 밝은 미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